안녕하십니까. 부산시각장애인복지관 평생교육지원팀입니다. 오늘은 플로어 컬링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플로어 컬링이란 아이스링크와 유사하게 코팅된 마룻바닥 위로 합성수지와 화강암을 압축한 스톤을 투구하는 방식으로 컬링 장비 및 설비 비용을 줄여 동계 스포츠인 컬링을 계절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즐길 수 있는 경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플로어 컬링의 규칙과 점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컬링의 룰을 그대로 따르고 있기에 컬링의 규칙을 알고 있으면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이라면 얼음 바닥이 아닌 일반 바닥에서 진행되기에 얼음을 문질러주는 sweeping 동작이 없고 스톤만을 움직여서 과녁 정중앙에 넣는 것이 기존의 컬링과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컬링 점수 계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점수 방법은 위 그림과 같이 중앙에 가장 가까운 곳에 스톤을 던진 팀이 1점을 가져가며 추가로 중앙에 가장 가까운 상대편의 스톤보다 더 가까운 스톤의 수만큼 점수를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 이용자분들이 직접 플로어 컬링 경기를 즐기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혹시나 모를 부상 방지를 위해 충분히 스트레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번호표를 뽑아 팀을 나누게 됩니다. 빨간팀 첫 번째 선수가 스톤을 힘차게 밉니다. 표적지의 중심 근처에 스톤이 멈춥니다. 코치의 설명을 듣고 노란팀 첫 번째 선수가 스톤을 밀 준비를 마칩니다. 정확하게 빨간 스톤을 밀어내고 표적지 중심에 멈춥니다. 빨간 팀 두 번째 선수가 준비합니다. 표적지 중앙에 있던 노란 스톤을 밀어내어 빨간 스톤이 다시 중앙 근처에 멈추었습니다. 노란 팀 두 번째 선수의 스톤은 아쉽게도 빨간 스톤을 스쳐 지나가 버렸습니다. 빨간 팀 세 번째 선수는 과연? 빨간 팀도 자기 팀 스톤을 밀어버리는 실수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빨간 팀이 유리합니다. 그럼 노란 팀의 세 번째 선수의 결과는?
최고의 결과 빨간팀 스톤보다 중앙에 가까워졌습니다. 빨간팀 마지막 선수의 결과는 스톤이 표적지를 지나쳐 아웃이 돼버렸네요. 노란팀 마지막 선수는 추가 점수를 뽑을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추가 점수는 뽑지 못했습니다. 결과는 노란팀 1점 승리입니다. 경기는 재미있게 보셨나요? 승리팀의 주장 선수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시각장애인 공양신이라고 합니다.
네, 예. 오늘 이렇게 컬링 하셨는데, 좀 오늘 결과는 좀 어떠셨나요?
오늘 결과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만족이라기보다도 서로 상대편과 교류 역할로 일하면서 좀 재미있는 시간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컬링은 처음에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나요?
컬링을 텔레비에서 봐가지고 그때 동계 아시안 게임 할 때 평창 우리 선수들이 컬링하는 거 보고 이걸 한번 해봤으면 하는데 마침 복지관에서 컬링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자, 컬링 하는 데에는 좀 어려움이 없으신가요?
어려움이 안 보니까 어려움이 있는데 지도하는 선생님이 그 소리를 위치 선정을 해줘가지고 그래 하니까 또 그런 대로 또 하나하고 무슨 서로 이 게임이다 뭐 이런 생각 안 하고 모든 이제 화합 차원에서 이런 게 있으니까 아마 우리가 시각장애인 한 사람이라도 더 접하게 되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지금 컬링을 안 하고 있는 다른 분들한테 좀 컬링에 대해서 좀 홍보를 한번 좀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모든 운동 경기가 같겠지만은 특히 이 컬링도 실내에서 하기 때문에 비가 와도 그렇고 눈이 와도 그렇고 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하고 집에 주저하지 마시고 복지관에 나오셔갖고 이런 좋은 프로그램 참여해 주시면은 더욱 더 단합된 그런 시각장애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플로어 컬링 경기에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